그래서 이제 기능의학적 접근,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laughs> 본격적으로 시도를 해볼 건데요. 기능의학에 대해서 알고 들어오신 분도 있을 거고요. 처음 듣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기능의학은 그냥 간략히 말씀드리면 불면증으로 치면 잠을 못 자요라는 증상에 초점을 맞춰서 치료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대부분 불면증은 잠이 안 들어요, 혹은 자주 깨요, 일찍 깨요. 요거를 기준으로 약제를 사용하게 되거든요. 근데 기능의학에서는 잠을 왜 못 잤는지에 대한 원인을 검사를 하고 그것을 파악해서 그 불균형을 교정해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실 거는 내가 완전한 불면증이에요. 너무 만성 불면증인데 심각한데 약을 끊고 기능의학을 할 거예요. 요거는 사실은 너무 이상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약을 이미 시작하신 분들은 약물 용량을 어떻게 하면 최소화할까? 그리고 낮의 증상이 어떻게 하면 내가 생활 가능하게 만들까? 여기에 초점이 조금 더 맞춰져 있고, 이게 많이 좋아지면 나중에는 단약도 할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현실적인 목표는 이렇다. 그리고 대부분 기능의학적으로 굉장히 좋으신 분들은 단기 불면증 혹은 가벼운 불면증이신 분들이고, 이런 분들이 만성화되는 걸 예방하는 것이 굉장히 좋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불면증의 원인을 제가 크게 한 세 가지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불면의 원인은 일단은 유전자부터 시작을 해요. 특정하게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있긴 있거든요. 가족력이 있는 분들도 있고요. 수면 유전자 자체가 문제이신 분들, 혹은 수면에 대한 이제 신경전달 물질 자체에 대해서 조금 취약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 어떤 이벤트가 혹은 스트레스, 약물이 바뀌었다든지 아니면 질병에 걸렸다, 수술을 했다, 이런 원인들 때문에 뇌 안에서 신경학적인 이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뇌신경 전달 물질의 변화도 나타나고 호르몬의 변화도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 변화를 기능의학에서는 좀 찾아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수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이중가족 모델입니다. 수면 압력, 일주기 리듬 뒤에서 또 말씀드릴 건데 여기에서 문제가 있어도 이런 불면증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나타나는 증상이 우리가 수면다원 검사에서 확인할 수 있는 뇌파 이상이에요. 그래서 뇌파에서 굉장히 수면 때 나타나지 않을 파형 혹은 이제 수면 주기가 나쁘다든지 이런 이상들이 같이 생기면서 뇌도 과각성, 그리고 뇌에 지배받는 우리 말초신경계도 과각성 상태가 되게 되고요. 근데 우리가 불면증이 생기면 어떻게든 잘 자보려고 엄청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노력들이 오히려 불면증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성 불면증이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시간별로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떠한 유전적인 거나 기저질환 때문에 이제 병전에 불면까지 생기는 이런 역치까지, 문턱까지 찰랑찰랑 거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코로나에 걸렸어요. 아니면 수술을 받았어요. 아니면 무슨 약제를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그때부터 갑자기 불면증이 생겼어요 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발되는 게 어떤 이유가 있어요. 근데 이런 유발 요인은 사실 평생 가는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종료가 되면 저절로 다시 잘 잘 수 있어야 되는데, 불면증으로 가는 거는 내가 과정에서 점차적으로 수면에 잠들기가 무서워지고 내가 좀 더 잘 자려고 너무 오래 침대에 누워있고, 그리고 내가 미처 간과하지 못한 여러 가지 생활 요소 때문에 지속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기능의학적으로는 이것을 지속시키는 호르몬과 신경전달 물질의 그런 과활성 때문에 지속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없애주는 과정이 기능의학 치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